오늘 세계에서 제일 큰 스타벅스 매장이 시카고에 오픈됐는데요. 지금 제가 찍으려고 왔는데 지금 라인 보이시죠? 라인이 엄청 많아요. 예. 그래서 일단 라인을 서보겠습니다. 레절브 로스터리. 예. 직접 여기서 구워서 모든 걸 다 하는 거랍니다. 예, 줄을 한번 서봤습니다. 거기가 끝인 줄 알았는데 길을 블럭할 수가 없어서. 네, 이게 라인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 엄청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15분 정도 기다렸는데요. 앞에 줄이 줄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아니 15분 정도에 여기까지 왔거든요. 지금 제일 뒤에 서 있는 사람처럼 저 뒤쪽 한 바퀴 돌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추운데 기다린다고 이렇게 조그만 커피, 예, 직접 뽑은 커피를 들고 다니면서 지금 주고 있네요. 그래서 받았습니다. 길을 막지 않기 위해서 여기 안내하시는 분이 이렇게 지키고 어느 정도까지 가라고 하고 있어서 저기 앞에는 줄이 있는데 지금 여기 앞에는 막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서 지금 잠깐 멈춰섰습니다. 네, 드디어 커피 정문 앞에 라인으로까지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아직 너무 이렇게 줄이 많아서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지금 미시간 Avenue, 지금 보이는 길이 미시간 Avenue고요. 이쪽이 에리 그린입니다. 거기에 지금 이 스타벅스, 세상에서 제일 큰 스타벅스가 생겼는데요. 이 스타벅스가 지금 여기 4층 건물로 예쁘게 지어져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라인을 서고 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려서 유리창 있는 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기 저 입구까지 가려면 아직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그래도 유리창 가까이에서 와서 이렇게 안쪽을 볼 수 있을 정도까지 왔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